정지선 셰프가 흑백요리사의 출연료를 공개했다. 이십일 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쿨 에프엠 라디오 박명수의 라디오쇼에는 정지선 셰프가 게스트로 출연했다. 이날 정지선 셰프는 흑백요리사 출연 이후 근황에 대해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알아봐 주시고 홍대 매장이 외국인들이 진짜 많아졌다. 신기하다. 대만, 홍콩 고객들이 많이 알아봐 주신다. 하늘을 날아다닐 정도는 아닌데 신기하다 정도다라고 전했다. 특히 정지선 셰프는 백종원도 매장에 오셔서 진짜 많이 시켜서 드셨다라며 정말 다 드시더라. 교류가 딱히 있지는 않았는데 와주셔서 너무 감사했다. 일단 음식 맛있다고 해주셨고 메뉴판을 보시고 너무 앞서가지 않았냐고 하더라. 보통 요리 설명을 하는데 저희는 영화에 접목해서 써놨었다라고 밝혔다. 정지선 셰프는 흑백요리사에 출연한 계기도 말했다. 그는 요리 서바이벌이 안 한 지도 오래됐고 백 명이 모인다고 해서 신기해서 호기심에 했던 것 같다. 처음엔 스케줄이 안 맞아서 거절했는데 조금 시간 지나니 재밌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직원들에게 동기부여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참여하게 됐다라고 밝혔다. 이어 가장 힘들었던 순간은 팀 미션이 힘들었다. 기억에 남는 건 인생 요리다. 제 모습을 보면서 아쉬웠다. 긴장해서 양념을 빼먹거나 욕심을 낸 부분들이 아쉽다는 생각을 많이 했다라며 빠스는 아무래도 서바이벌이다 보니 평소에 못했던 요리, 화려한 요리를 해보자 했다. 근데 눈 가리고 심사를 해서 뒤통수 맞은 느낌이긴 했다. 되게 답답했다. 다행히 맛으로 통했다라고 기억에 남는 촬영 순간들을 떠올렸다. 박명수는 흑백요리사의 출연료에 대해서도 궁금해했다. 이에 정지선 셰프는 진짜 다들 궁금해하시더라. 그냥 기본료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다라고 알렸다. 박명수가 일에서 이백만 원 정도냐라고 묻자 정지선 셰프는 그 정도도 안 된다. 출연자들끼리 다르다고 하더라. 서로 공개는 안 했다라고 답했다. 끝으로 정지선 셰프는 딤섬 프랜차이즈 오픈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향후 계획을 공개해 눈길을 끌었다. 한편 정지선 셰프는 천구백팔십삼 년생으로 올해 마흔일 세다. 중식 요리사인 그는 과거 중화복춘의 총괄 셰프로 근무하다가 중식 전문 레스토랑 홍롱롱을 개업했다. 현재는 티엠미미의 메인 셰프이다. 정지선 셰프는 최근 공개된 넷플릭스 오리지널 예능 프로그램 흑백요리사 요리 계급 전쟁에 출연해 큰 화제를 모았다. 그는 이 라운드 일 대일 흑백 대전에서 중식 여신 박은영 셰프와 대결에 승리했다.